아, 예, 요약을 하는데 김태강 학생이 비교하지 않고 좋아하는 일을 하자. 와, 다들 요약을 잘하네요. 어땠어요? 요약하는 이 글이 조금 어렵진 않았죠? 돈과 권력은 행복이 아니다. 김태윤 학생이 그렇게 요약을 해주셨고. <clears throat> 다들 요약을 되게 잘하네요. 글자가 좀 조그만데도 불구하고 잘해주셨습니다. 김도현 학생은 행복하지 않다고 믿지 말자, 가난하다고 생각하지 말자. 요약인데 굉장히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면 행복하라. 신아연 학생이 요약을 또 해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선생님도 한번 같이 읽으면서 같이 어떤 식으로 요약하면 좋은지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뭐죠? 빠르게 읽는 법이죠. 조준영 학생 비교하지 말자. 자, 빠르게 읽는 법인데요. 갑자기 선생님이 왜 요약을 시켰을까요? 바로 빠르게 읽는 법의 핵심이 바로 요약이기 때문입니다. 아주 핵심이에요, 핵심. 자, 그대는 왜 스스로 행복하지 않다고 믿는가? 그대는 왜 자꾸 가난하다고 생각하는가? 자신을 끝없이 타인과 비교하기 때문은 아닐까? 나와 나의 삶이 아닌 타인의 삶을 원하기 때문 아닐까? 돈과 권력을 많이 가진 사람이 나보다 더 행복할 거란 믿음은 잘못된 것이다. 나보다 더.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자신의 삶을 사는 사람이 진정 행복한 사람이다. 비교하지 않는 거죠, 자신. 그러니 그대 마음속에 꼭꼭 담아놓은 진정 하고 싶은 일, 비교하지 않고 무엇인가. 생각만 해도 빙그레 웃음이 지어지는 그 일을 찾아보세요. 마음이 그 일을 향할 때 비로소 행복이 시작된다. 결코 행복을 늦추지 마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지금 뭐 정답은 없지만 첫 번째 아주 중요한 단어는 비교. 여러분들은 비교 많이 하나요? 자, 비교하는 것이 그렇게 좋다 안 좋다? 아, 그렇게 좋지 않다. 그럼 비교하지 않으면 우리는 좀 행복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요약할 수 있겠네요. 어때요? 비교랑 행복이란 단어 정도 넣어서 이 두 가지 단어만 넣어서 해준다면 요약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은 어때요? 막 비교해 본 적 있어요? 비교하면 기분이 어때요?
기분 좀 안 좋잖아요. 그죠? 쟤는 어떻게 공부도 잘하는데 이렇게 막 잘생기기도 해. 그럼 기분 안 좋잖아. 그죠? 비교하는 건 그렇게 기분 좋은 행복한 일은 아니다. 이렇게 한번 요약을 해봤습니다. 선묵해자라는, 저도 이제 인터넷에서 퍼온 글이에요. 자, 우리가 이렇게 긴 글을 읽었지만 우리 머릿속에 남는 거는 뭐만 있으면 돼요. 그냥 비교하지 않고 그럼 행복할 것이다 하면서 나도 그냥 비교했을 때 기분 나빴던 적 있었나? 내 생각, 나한테도 그런 적이 있었나? 라는 정도만 생각하고 이 모든 것들은 다 잊어버려도 상관없어. 괜찮죠? 비교하지 않고 내가 진짜로 원하는 거, 남들한테 비교해서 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 그것을 하는 것이 행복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요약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다음 지문을 보여줄 텐데 이 지문의 목표는요, 최대한, 최대한 빨리 읽기야. 우리 오늘의 주제는 뭐예요? 빨리 읽기죠. 얘를 빨리 읽는데 그냥 막 미친 듯이 빨리 읽어봐요. 알았죠? 다 읽으면 1분을 쳐봐요. 알았죠? 내용이 이해가 돼야 돼, 그 대신. 다 읽대. 자, 갑니다. 과연 몇 초 컷을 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의 속독 능력은 과연 어느 정도인지 보겠습니다. 3, 2, 1, 땅! 다 읽음. <laughs> 지금 몇 초 만에 한 거야. 와, 연주승아님. 와, 뭐야? 아니, 무슨, 다들 속독해? 와, 초룡백님은, 뭐죠? 한 5초 만에 읽은 것 같은데? 와, 대박. 끝. 여러분이 지금 뭐 한 거예요? 지금 바로 속독을 한 겁니다. 속독. 자, 왜 속독이 됐을까? 이제 한번 쳐볼까? 왜 이 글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 막 그 어른들이 보는 책, 조금 어려운 책에 있는 어느 한 부분을 내가 뽑아온 건데, 왜 이 글은 우리한테 되게 빠르게 읽혔을까? 1번. 빨리 읽으려고 하니까 읽혔다. 어떤 걸까? 이유를 한번 생각해 쳐봐요. 어떻게 해서 이 글은 이게 빨리 읽게 된 걸까? 이유가 무엇일까요?
쉬워서. 문제를 풀기 위해서. 낱말이 쉬워서. 아, 여러 가지 의견이 있네요. 또 없어요? 짧아서. 글씨가 커서. <laughs> 아, 시간 내에 다 하려고 해서. 그렇군요. 자신이 너무 잘해서. 아, 그래. 그러면 다음 퀴즈 한번 내볼까? 다음 퀴즈도 잘할 수 있는지? 최대한 빨리 풀려고 해서. 이 내용의 중요한 내용 읽어서. 신아연님이. 아, 이 내용의 중요한 내용 읽어서. 자, 이게 이제 방금은 이제 어떤 글이고요. 요 글은 이제 고3들이 보는 수능 문제에 나온 글이에요. 이 글을 빨리 안 읽어도 되니까, 천천히 읽어서라도 읽을 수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아, 지금 이 내용은 고3들이 보는 거니까 우리가 몰라도 돼요. 일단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얼마나 잠이 오는지. 자, 6월 모의 수능 고3들이 보는 겁니다. 고3 거. 여기 고3 학생 있나 혹시? 정책 당국이 경기 과열기에 금융회사로 하여금 최저 자기자본에 추가적인 자기자본, 즉 완충자본을 쌓도록 하여 과도한 신용팽창을 억제시킨다. 한편 적립된 완충자본은 경기 침체기에 대출 재원으로 쓰도록 함으로써 신용이 충분히 공급되도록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건 실제로 고3 학생들도 어려워하는 내용이고, 많이들 어렵죠. 야, 그러면 이 글은 왜 어렵고, 왜 이 글은 우리는 진짜 5초 만에, 왜 5초 만에 읽을 수 있을까? 어떤 이유일까? 어떤 이유? 쉽고 어렵고. 맞아요. 쉽고 어렵고. 정확히 얘기하면 이 글은 이렇게 써볼까요? 이 글은 뭐다? 이 글은요, 아, 좀 슬프지만 뻔하다. 이게 되게 뻔한 거야. 왜? 아, 비교하면 비교하지 않는 삶이 행복하다. 자, 우리는 이런 뭘 알고 있죠? 요약을 해서 이런 개념을 이미 알고 있죠.
이걸 이미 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읽을 때 타인의 시선 의식? 뭐 이런 단어 보면 비교하는 경향? 그 다음에 눈치를 보고 괴롭혀서 뭐 이런 단어만 봐도 걱정, 타인의 시선, 신경 쓰며 살아가고 있다. 아, 그냥 비교하니까 별로 기분이 안 좋나 봐. 이렇게 이미 우리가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할 수 있다? 빠르게. 자, 우리 이제 드디어 뭘 알 수 있는 거야? 속독의 비밀을 알아낸 거네. 속독의 비밀. 속독의 비밀은 뭐예요? 이미 아는 개념이면 속독할 수 있다. 이미 아는 개념. 그래서 여러분들이 글을 빨리 읽으려면 요약을 그래서 많이 해야 돼요. 자, 요약을 하는데 그 요약하는 게 결국에는 어떤 개념적으로 요약한다는 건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방금같이 그러니까 비교를 하면 행복하지 않아 라는 이러한 요약본을 하나 갖고 있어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방금같이 이런 고3 학생들이 읽어야 되는 이런 글에 대해서 선생님이 한번 요약본을 한번 줘볼게요. 이러한 요약을 조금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과도하게 많으면 양을 줄여 균형을 맞춘다. 이런 적 있나요? 뭔가 너무 많으면 균형을 좀 맞추는 거야. 네. 그렇죠? 그럴 때 되게 많죠. 자, 배가 부를 때 먹을 것을 멈추고 나중에 배고플 때 먹을 때 있죠. 자, 너무 배가 부르는 게 너무 과도하게 많으니까 양을 줄여서 이제 이걸 균형을 나중에 이렇게 균형을 맞추는 거야. 자, 여러분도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볼래요? 이런 경우가 뭐가 있는지? 자, 예를 들어보세요. 너무 과도하게 많다 보니까 좀 이렇게 균형을 맞췄던 경우. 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예시. 선생님 같은 경우에 너무 잠을 안 자서 잠을 한번 이렇게 몰아서 잤을 때도 있고, 돈이 막 많이 벌렸을 때, 돈이 많을 때 그걸 잠깐 저축해 뒀다가, 그렇죠? 돈이 너무 많으면은 그걸 잠깐 저축했다가 어때요? 좀 돈이 없을 때 쓸 수도 있겠죠.
사탕이 너무 많을 때. 그렇죠. 사과가 많이 있어서 양을 줄여서 박스에 놓는다. 공부할 게 많을 때 나눠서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것이 너무 과도하게 많으면 그것들의 균형을 맞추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런 것을 보고 우리가 개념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걸 많이 알고 있어요. 이걸 우리가 선생님이 개념 틀이라고 하는데 이걸 많이 알고 있어야 이런 걸 읽을 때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야? 배부르니까. 근데 만약에 여기다 내가 배가 부를 때 먹을 것을 나중에 배고플 때 안 먹었다. 이렇게 하면 이게 무슨 말이지? 무슨 말이지? 뭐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우린 너무 많을 때는 이렇게 균형을 맞추는 식으로 이게 상식적이라는 거죠. 이게 상식적. 할 수 있나요? 강예한님. 아주 좋은 말이에요. 그 개념이 탄탄하면 응용도 쉽게 할 수 있나. 개념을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개념인데 응용은 예시를 많이 들면 돼. 이걸 되게 많이 들면 돼. 응용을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예시가 많으면 개념이 생기고 그 개념이 생기면 다시 예시를 쉽게 읽을 수가 있는 거죠. 이건 수학에서도 똑같은 거고. 김태강, 배가 부를 때 과자를 통에 넣었다가 배고플 때 통에서 과자를 꺼내서 먹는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일상적으로 상식적으로 하는 그런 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글도 사실은 굉장히 어렵지만 물론 우리가 그 고3이 아니기 때문에 이 글을 이해할 수는 없어. 어려운 단어가 많으니까. 근데 이게 뭐냐면 이 나라에서 정책 당국이라는 건 나라인데 과열기, 막 돈이 너무 경기가 과열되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완충자본이라는 걸 쌓아놓는데 어때? 우리가 너무 돈이 많거나 너무 배부를 때 음식을 조금 쌓아둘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쌓아두었다가 언제? 언제 다시 꺼내 먹지? 좀 힘들 때 꺼내 먹잖아. 쌓아두도록 하여 과도한 뭐 이렇게 신용팽창 억제시킨 다음에 이것이 경기 침체기, 막 배고플 때 있지. 침체기라는 게 배고플 때야. 배고플 때는 다시 그것들을 쓰도록 함으로써 이게 공급된다. 그러니까 이게 이 얘기가 결론은 좀 돈 얘기긴 하지만 이 개념 얘기랑 똑같은 얘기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이 글을 우리가 빠르게 읽으려면 항상 이런 개념 틀에서 얘를 읽어야 빠르게 읽을 수가 있어요. 물론 여기 있는 단어들 당연히 알아야 돼. 단어들 당연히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랑 자주 했던 그 visual thinking 있죠? 이 visual thinking도 기본적으로 할 수 있어야 돼.
그러면서 요 개념틀을 가지고 이 글을 읽어야 돼요. 그렇죠. 그러려면 평소에 배가 부르니까 먹을 거 나중에 먹을래 할 때도 이게 항상 그런 내용들 요약을 하다 보면은 어때요? 이런 글도 나중에 이런 단어들만 잘 알게 되면은 쉽게 이해할 수가 있고, 이런 거 보고 우리는 이해를 잘한다라고 하고, 그런 거 보고 우리는 사람들한테 머리가 좋다라고 합니다. 머리가 좋다. 우린 머리가 좋아야 돼. 자, 아, 김태윤 학생, 비상금을 숨겼다가 돈이 필요할 때 쓴다. 그렇지. 이 말이 예시가 요 개념에서 나온 거고, 그 얘기가 사실 이 얘기랑 별반 다르지 않아. 나라에서도 그렇게 하는 거야. 나라에서도. 그렇지. 연주승아 여러 가지 얘가 많네요. 좋습니다. 계란이 많아서 상자에 넣어두고 나중에 먹는다. 아, 계란. 그렇지. 먹을 거 이게 많네요, 우리가. <laughs> 그렇죠? 자, 그러면 오늘 선생님하고 공부를 했는데, 한 두 가지 예시를 보면서 공부를 했는데, 자, 우리 글을 빠르게 읽기 위해서는 어떻게 공부하는 게 좋을까? 자, 한번 의견을 써보세요. 오늘의 공부했던 내용들을 가지고서. 자, 글을 빠르게 읽기 위해서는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 자, 종이에다가 우리가 필기도 한번 해보세요. 필기해서 평소에 책을 많이 읽는다. 책을 많이 읽는다. 오늘의 주제는 아니죠. 많이 읽어서 어떤 걸 만들어야 될까? 책의 중요한 페이지를 찍어서 읽고 반복해서 읽은 다음 이해하기. 빠르게 읽으려고 노력한다. 아, 선생님 원했던 답이 안 나오네요. 책을 빠르게 읽기 위해서. 아니, 빠르게 읽으려고 노력하면 막 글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 예시를 속독 연습한다. 아니죠. 자, 책을 빠르게 읽기 위해서는 자, 요약을 해야 돼요. 요약. 글을 요약을 해야 되는데 그 글을 그냥 요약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일반적으로 요약한다고 하는데 또 다른 예시들에 적용할 수 있을 만큼으로 요약해야 돼요. 예시. 방금 우리 어때요? 돈이 많을 때는 저축을 해뒀다가 나중에 쓴다. 우리 그렇게 균형을 잡아서 생활을 한다라는 그걸 통해서 여러 가지 예시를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이미 이런 요약된 글을 읽으면 새로운 예시도 쉽게 빠르게 읽을 수가 있어. 빠르게.
그렇지. 중요한 단어만 콕콕 골라서. 중요한 단어만 콕콕 고르는 거는 이미 내가 쉽게 읽을 수 있는 글. 아까처럼 어때요? 이런 글은 어때? 이 내용이 뻔하니까. 이 선생님한테 이 글이 왜 뻔할까요? 비교하는 건 행복하지 않다라는 걸 이미 내가 알고 있으니까 이 글이 그냥 뻔해서 그냥 쓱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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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읽을 수 있는 거야. 중요한 단어만 해서도. 이게 속독의 비결이야. 선생님은 엄청나게 속독해요. 왜? 아는 게 많으니까. 이런 게 너무 많아. 나는 이런 거를 막 진짜 수천 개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웬만한 글을 읽으면 그냥 쭉쭉 그냥 쭉쭉 다 읽히는 거죠. 자, 그러면 속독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책을 많이 읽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항상 요약을 하고 그 요약한 것을 새로운 곳에 항상 적용해 보면서 글을 읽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항상 읽고 나면 이 말을 해야 돼요. 야, 그 내용이 참 뻔하다. 다 아는 내용이네. 뭐야? 응? 우리 드라마 보면 어때요? 드라마 보면 맨날 뻔하지 않아요? 드라마 본 적 있어? 웹툰 보면 뻔하지 않아? <laughs> 아닌가? 읽고 나서 그 요약을 항상 해주셔야 되는데 그 요약이 어때? 좀 뭐 이런 글 읽고 나면 이렇게 비교하는 삶은 행복하지 않다. 이 정도로 딱 그 키워드 위주로 요약을 딱 해주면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런 비슷한 글을만 비슷한 글을 읽을 때마다 속독을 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뻔하다. 그렇지. 이제부터 글을 읽고 나면 뭐라고 해야 돼? 뻔하다. 그래서 나는 빨리 읽는다. 그래서 우리가 뭐 속독학원 같은 데 가면 속독학원에서 이거를 되게 뻔한 글만 줘. 그러니까 쉽게 읽히는 거야. 뻔한 글은 누구나 빨리 읽을 수 있어. 그런데 진짜 방금처럼 막 어려운 글 있지. 근데 그 어려운 글도 뭐라는 거예요? 알고 보면 다 사실 자세히 보면 이게 뻔해. 다 뻔해. 중학교 한 3학년만 되면 거의 글이 뻔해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내가 한번 말해주고 싶은 건 한 5,000개 정도의 글을, 5,000개의 글을 요약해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가 된다? 속독을 할 수 있고 이해를 빨리 할 수 있는 천재가 된다. 요렇게. 천재 되는 거 되게 쉽다. 5,000개. 그지? 하루에 3개씩. 하루에 3개씩이면 1년에 1,000개죠? 그럼 몇 년만 하면 되는 거야? 5년만 하면 게임 끝. 쉽다, 쉬워. 5년 뒤에 천재. 천재, 천재. 자, 오늘 공부했던 내용 필기해서 우리 단톡방에다가 사진 찍어서 인증해주세요. 알겠죠? 저랑 초등개념어 하는 친구들은 이 5,000개의 글들의 요약을 매일매일 하나씩 하고 있다 라고 생각해도 좋아. 조금씩 조금씩. 알겠죠? 어떤 글? 교과서도 좋고 여러분이 모든 읽는 글, 모든 드라마 다. 알겠죠? 자, 오늘 수고했고요. 오늘도 수고했고, 자, 필기 다 노트에 했죠? 노트에 한 거 사진 찍어서 단톡방에 올려주면 선생님이 잘 공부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 테니까, 상원 학생, 동그라미, 안녕. 동훈 학생도 안녕. 하연 학생, 태강 학생, 유진 학생. 오늘 공부하느라 고생했습니다. 바이바이. 항상 요약하면서 글을 읽어야 됩니다. 안녕. 안희준 학생 재밌었어요? 단톡방에다도 막 써주세요. 수고했습니다. 단톡방에다가 다 숙제 올려주세요. 오늘 수업 어땠는지도 올려주세요. 알겠죠? 네, 좋아요. <laughs>